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악몽을 꾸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괜히 꿈자리가 사나운 날 아침에 눈을 뜨면 잠들었을 때와는 자세가 많이 다르던가 몸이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침부터 영 개운하지가 않죠. 옛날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잠든 사이에 일어나는 통제불능의 일들을 두려워합니다. 이런 불안감으로 인해 일본에서는 마쿠라가에시라는 요괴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마쿠라가에시, 사람들이 잠든 사이에 자는 위치를 바꿔버리거나 베개 위치를 바꿔버리는 요괴입니다. 마쿠라가에시의 모습은 일정하게 그려지지는 않았지만 사람들 몰래 다가와서 위치를 바꿔버리고 쓱 하고 사라지는 느낌으로 표현되곤 했습니다. 불안감이 생기면 이를 막고자 하는 힘도 작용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일본인들은 중국에서 유래된 바쿠라는 요괴에 새로운 힘을 부여했습니다. 바로 악몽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요괴 바쿠는 중국의 백과사전인 본초강목에 의하면 코는 코끼리, 눈은 코뿔소, 꼬리는 말, 다리는 호랑이의 것으로 여러 종류의 동물이 섞여 만들어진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바쿠가 사람의 악몽을 먹어준다고 여겨지게 되었고 요괴였던 바쿠는 길상적인 이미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요괴라기보다는 환상동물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이런 힘을 갖게 된 바쿠는 침실에 두는 병풍이나 족자 그림에 종종 그려지고는 했습니다. 심지어 바쿠를 그려넣은 베개까지 등장합니다. 베개는 사람이 잠잘 때 머리를 두는 물건이니 악몽과 연관이 깊다고 생각했겠지요. 이 베개는 에도 시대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옻칠과 금분을 사용한 마키에라는 기법으로 호화롭게 장식한 베개입니다. 꽤 높은 신분의 여성이 혼수품으로 챙겨갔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바쿠 옆에는 겨울에 붉은 열매를 맺는 남천나무도 그려졌습니다. 예로부터 붉은색에는 퇴마의 기운이 담겨있다고 여겨져 남천나무에는 악한 것을 물리치는 힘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악몽을 먹는 바쿠와 악한 것을 물리치는 남천나무, 베개의 사용자가 무탈하길 바라는 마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한편으로 마쿠라가에시랑 바쿠가 붙으면 누가 이길까? 라는 재밌는 상상이 슬며시 떠오릅니다. 마쿠라가에시가 베개의 위치를 바꾸러 왔지만 거기에는 바쿠가 떡하니 지키고 있는 거죠. 둘의 싸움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웅장해지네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